아, 다음 덱. 아, 도적. 저 도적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. 근데 근데 뭐야 이거. 토그웨글 콩콩이 도적. 아니 근데 너무 너무 하이랜더 아닙니까 진짜로. 아니 마이라 있는데 전질까지 쓰고. 아니, 너무 한 장 정도 춤인데 이거. 처음엔 만들고 나서 재밌게 돌렸는데 어그로한테 답이 없대요. <laughs> 아니 기습이 하나고 요원도 없고 어그로한테 답이 없죠 당연히. 본인도 왜 답을 알면서 물어보는 거야. 이거 좀 심하네. 이거 솔직히 안 써도 돼요. 이제 이거 나와가지고 이거 안 써도 돼요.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. 조금만 다듬어 줄게요 내가. 어? 막 내가 과하게 욕심도 안 부리고 딱 말하는 어그로한테 괜찮은 정도로만 딱 바꿔줄게. 아니, 차라리 뭐 그밥을 두 장을 넣는다든지 이걸 두 개 넣어도 돼 내가 봤을 때. 얘, 얘가 콩콩이랑 잘 맞을 수 있어 진짜로. 근데 이런 거는 그 뭐야 되게 핵심이라고 생각해서 안 뺄게요. 이런 거는 안 건드릴게. 이런 거는 본인의 그 아이덴티티 이런 거니까 어. 여기 건드리지 않겠습니다. 이런 거는 요 정도, 요 정도 느낌, 요 정도 느낌. 근데 이거 왜 넣었어? 아, 콩콩이랑 쓰려고 이거를. 가봅시다. 일단 가봅시다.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많이 바꿨어요. 그 어그로 상대로 괜찮은 기습 요원 요 정도만 넣어줘도 확실히 느낌이 달라지긴 하니까.
좀 심한 거 아님?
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하다못해 소멸이라도 있어야지.
아, 어렵다 이거. 이거 어렵다. 다 바꾸자, 다 바꾸자. 칼부만 들고 갈까 고민한 건데 그것도 별론 것 같아.
입 꼭 다물게요.
음, 아, 벌써 쇼킹한 걸. 잠깐만. 덱상담은 순서대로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콩콩이를 그밥을 해놨어야 되나?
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이거는 그밥을 해놨어도 의미가 없어.
아닌가? 의미가 있나?
정의를 실현하리라.
이 친구 혼내기군.
일단 엎드려 자동방어 매트릭스 아니고요. 참회도 아니고요. 그러면 구원, 불굴 뭐 이 정도? 자, 생각 다시 한번 생각. 자, 구원도 없어. 불굴도 없어. 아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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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혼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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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절.
카드가 없다.
너의 분노가 날 일깨운다.
아, 눈물 나. 나 어떡해. 아, 아 잠깐만, 누가 내 눈물 좀 닦아주세요. 아, 왕취근 좀 심했잖아. 아, 이거 어떻게 써야 돼 그러면. 아, 세네. 비밀기사 세네. 잘하네. 아니야, 덱은 한 번만으로 알 수 없어요. 아까 그 술사도 전사를 한번 정말 역동적으로 이겼다고 해서 좋은 덱이냐? 그건 모르는 거냐. 아니야.
숲이 맞서 싸운다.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우선 초반에는 졸개 도적처럼 가야 돼요. 최대한 그 컨셉을 숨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. 제발 기습 좀 나와주세요. 기습.
너만 모르는 거 같다.
상대도 모를걸? 상대도 이 덱이 어땠는지, 응? 전혀 모르고 끝났기 때문에. 어.
아, 근데 진짜 혼 빼고 싶다. 제일 먼저 빼고 싶은데 콩콩이 믿고 가지고 있지만 참 가슴이 아프네. 어? 어 근데 잠깐만. 어, 이거 졸개 도적처럼 이길 수 있겠는데? 누가 봐도 지금 졸개 도적같이 이길 것 같은데?
이 친구 분내기군.
드루이드가 삼 마나에 고민을 한다? 이건 굉장히 놀라운 일이에요. 보통 여기서 이제 급속을 쓰거나 할 게 없으면 그냥 넘어가는데 고민을 한다고?
어디 보자.
삼 마나 천벌인가? 삼 마나의 천벌 플레이 고민? 그럴 수 있어. 삼 마나인데 이 마나 쓰는 거 화날 수 있지.
이렇게 하면
내 나무는 어디 있어?
응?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왜 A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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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이거 할만 하잖아. 응? 이러고 이거에서 졸개 네 개 먹고 이걸로 오 마나 만들고 완전 좋은데? 아, 오 마나 얘 만들어야겠다.
힘은 여러 모습으로 나타난다.
이 친구 분내기군.
와, 졸개 쇼타임.
비전의 진수를 보여드리지요.
토큰 두루 씹어먹는 토큰 도적? 음, 아, 고민이 많아. 휘둘. 휘둘은 괜찮지. 잘 뺐네.
악당! 재밌다! 수리 수리! 성문을 지켜라!
결속, 정화, 완 원시적인.
하, 씨. 음. 아, 그래도 드루이드 상대로 필드 먹는 거 이 정도면 괜찮았어. 이제 딱 토구애글만 나와주면 될 것 같아. 토구애글. 토구애글?
그래, 이러면 어떨까?
아니면 타크. 제페토로 토그애글과 타클 둘 다? 어?
성문을 지켜라!
아, 뭐야, 야, 배우자 쓰네? 뭐지? 어? 리얼로?
여긴 우리 구역이다.
제페토로?
힘을! 마수리! 정의를 실현한 내게로!
아니야, 마이라 기회 옵니다. 마이라는 분명 언젠가는 한 번 와. 도적에게 마이라는 그런 카드야. 아, 이거 그거다. 이짜리 다섯 개.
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죠.
역시 콩콩이대. 역시 역시 콩콩이대. 역시 콩콩이 덱이야. 그럼 뭐 정리해줘. 대박 사건 정리해줘. 정리해줘. 이 뎀짜리 하나만 나와봐. 이 뎀짜리.
길 비켜라!
이 친구 풋내기.
일이 두 배면 고수도 두 배지.
개처럼 필드 다 잡아. 대박 사건. 아, 일 호에다가 안 했네요. 미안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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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지금 마음이 급해서 그만 정리한다는 그 생각에 마음이 급해서 어, 아, 일 호에 하는 게 맞았네. 인정 인정. 이게 콩콩이지.
이렇게 하면
콩콩이 잡는 거 봐.
음, 이렇게 하면
졸개가 왜 없어요? 졸개 여기 있는데.
장난은 여기까지. 빨리 결정해야 한다. 정의를 실현한다.
다음 턴에 안 되면 마이라 띄고 콩콩이하고 이거 넣어버려. 그게 나을 것 같아. 정 없으면은 그게 맞는 것 같거든. 그러면 마음가짐이 나오는 게 제일 좋겠죠? 마음가짐 나오면 제일 좋겠네? 그랬으면 좋겠는데? 아, 두 장이 났어! 저걸 왜 두 장이 났어? 미쳤나봐! 아!
카드가 없다.
강제 무과금 덱 지리네.
빨리 결정해야 한다.
정의를 실현하리라. 이렇게 하면?
혼절이 낫나? 맘, 맘다 칼부보다. 아 근데 칼부를 해서 하나를 더 낸 거잖아.
이렇게 하면?
개체도 줄였고. 뭐 장단이 있긴 하지만
대지모신께서는 좀 바쁘시다 보니.
시간이 부족해.
야포가 없다. 일단 야포가 없어. 일단 야포가 없어. 좋아.
제가 도와드리지요.
아 이건 아니야. 이거 의미 없어.
음, 아주 흥미로운 책이군요.
키각! 키각! 제발! 제발!
정말 금세 큰다니까.
매번 이길 수는
아! 이 맛이다. 아, 이 맛이다. 와, 이걸 이기네. 이거지. 이게 콩콩이지. 그래, 이게 콩콩이라고. 봐요. 마이라 좋다니까. 마이라 맞다고. 아.
Just.